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난초사랑입니다. 자, 오늘은 요즘 지금 분갈이철이에요. 그래서 저한테 지금 카톡도 몇 번 왔고 공개 댓글로도 지금 그걸 보시면 알지만은 재활용, 난석 재활용 그거에 대해서 올리라고 좀 몇 분한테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퇴근하고 좀 올리는데요. 오늘은 굉장히 무덥네요. 지금 현재 온도가 27.9도, 27, 63%, 습도 좋습니다. 지금 퇴근이 무렵인데요. 그래 제가 오늘은 재활용하는 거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새로운 난석 굉장히 비싸고 만만치 않다, 그런 댓글이 세 사람한테 왔고 카톡도 한 대여섯 명 왔어요, 지금 저한테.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퇴근해가지고 재활용 어떻게 하는가 확실하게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재활용 저는 수십 년 동안 그냥 계속 그 난석을 사용합니다. 또 하시는 분도 있어요. 또 어쩌다 한 번씩 교체할 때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난석이 완전 이건 짬뽕입니다. 여러 가지가 많아요. 그러다 보면 그거 어떻게 보면 더 좋을 수도 있죠. 자, 그러면 재활용 어떻게 하는가 지금 한번 제가 시범을 보이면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저쪽에 보이는 게 지금 제가 혼자 촬영을 하고 있어요. 자, 지금 난석을 지금 준비했는데, 제가 혼자 촬영하기 때문에 이게 자, 보이시나요? 자, 일단 물을 이렇게 부어야 합니다. 자, 이렇게 물을 부었으면은, 비좁아 가지고 베란다라. 자, 이렇게 부었으면은, 잡히시나요? 지금은 쌀을 이래 씻어요. 이래. 옛날에는 팍팍 문질렀죠. 옛날 방식으로 쌀 씻듯이. 지금은 이렇게 씻죠, 쌀을. 쌀은 다 떨어져버리면 영양가 없다 해가지고. 근데 옛날에는 팍팍 문질렀어요, 이렇게. 모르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누런 물이 나옵니다. 아이고, 아이고, 흘렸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걷어내요. 네, 걷어내가지고 누런 물이 쉽게 말해서 안 나올 때까지 이렇게 계속 이렇게 붓습니다. 이래 부어가지고 잡히는지 안 잡히는지 저 혼자 촬영을 해서 모르겠네. 자, 이렇게 부어가지고, 예, 지금 물이 다 빠졌다고 생각합시다. 그러면은 이렇게 물이 이렇게 아까 지금도 노랗죠. 근데 이게 낙스 아닙니까? 낙스. 곰팡이 떨어지면 이거 위에 없어요. 그리고 살균 소독제 아시죠? 지난번에도 동영상 올렸지만은 낙스 청소용 있고 우리가 야채, 과일, 육류 씻어 먹는 거 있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부어버려요. 이렇게 부어가지고 손에 막 닿으니까 껍질이 막 벗어지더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첫째 난석을 이렇게 지금 부었어요. 부어가지고 물로 울궈냅니다. 누런 물이 안 나올 때까지. 햇빛이 굉장히 강해요. 이렇게 안 나올 때까지 해가지고 물 이렇게 담가놔요. 그러면서 이게 낙스를 여기다 부어도 되고 안 부어도 상관없어요. 근데 저는 아까 부었습니다. 예, 살균 소독 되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한 몇 시간 이렇게 놓아둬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비료 주고 농약 주고 그 염류 집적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거를 염류 집적. 거기에 이제 비료 주고 농약 주고 가스가 잔뜩 찼어요. 그래가지고 이 난석에는, 그러다 보니까 전부 산성화가 돼 있다, 그 말입니다. 산성화되면 식물 잘 안 자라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쉽게 말해서 불려놔요. 불려놔가지고, 자, 불려놨다고 생각합시다. 하루 정도 불려놔도 되고, 한 너댓 시간 불려놔도 돼요. 자, 불려놨다고 생각하고, 다시 물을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따라요. 예, 따라가지고, 예, 다시 또, 아이고, 아이고, 다시 깨끗이 이렇게 씻으면 됩니다. 깨끗이 씻어내요. 자, 이렇게 이제 하루 지난 거를 이렇게 씻어냅니다. 씻어내 가지고, 자, 이게 이제 하루 지났다고 그러면, 너댓 시간 지났어요. 요 놈을 갖다가, 이게 씻은 걸 갖다가 깨끗이 씻어가지고, 들통 있잖아요. 못 쓰는 들통에다가 놓고 한 30분 끓이면 됩니다. 그러면 맑은 물이 다시 또 약간 누르스름한 물이 나와요. 자, 그러면 들통에다 놓고 이제 끓였어요. 한 30분 끓였다고 생각합시다. 예, 끓였다고 생각하면은 여기다 체에다 이렇게 받쳐가지고, 다시 물을 싹 이렇게 빼냅니다. 이렇게 빼내요. 지금 30분 정도 끓여냈어요. 여기 들통에서 끓여가지고 체에다 이렇게 받쳐내요. 아까 같이 여기다 물을 부어가지고 또 씻어가지고 해도 돼요. 그러면 체에서 받치면 깨끗해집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은 한 30분 정도 끓여가지고 이렇게 됩니다. 아우, 더워. 아우. 자, 이렇게 돼요. 자, 이렇게 되면은 난석이 이제 이렇게 놓아두면은 바슬바슬 마릅니다. 근데 이게 이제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렇게 소독을 하고 뭐 열로 지금 끓였지 않습니까? 안전하다 해가지고 밑에는 축축해요. 그런데 그놈을 갖다 <laughs> 사용을 하면은 소독을 하고 다 했는데도 화분을 가지고 이제 분갈이를 했을 때 곰팡이가 침투하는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렇게 놓아두면 계속 한 달이고 두 달이고 놓아두면은 습기가 있지 않습니까? 밑에 치가 습기가 있다 이겁니다. 밑에 치가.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곰팡이가 침투할 수 있으니까 분갈이 할 때마다 냄비 조그마한 거다 화분 하나용, 화분 하나용을 여기다 부어가지고 아까 같이 이렇게 박박 문질러 가지고 할 때마다 끓여서 사용하면 안전합니다. 자, 여러분 좀 이해가 가셨죠? 자, 그래가지고 시간이 꽤 많이 갔네요. 그래가지고 이게 난석이 이게 만만찮아요. 수천 분, 수백 분 되는 사람은 돈도 만만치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뭐 아파트에서 한 200분도 안 돼요. 한 100, 한 7, 80분 이짝저짝인데요. 그것도 만만치 않습니다. 1년에 한 번 분갈이 하는 수도 있고 2년을 해도 됩니다. 그리고 6개월 하는 사람도 있고. 그거는 이제 약식 분갈이라고. 그러면 약식 분갈이가 뭐냐면은 웃껍데기만 살짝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실화가 밑구리가 달렸는지 아니면은 난뿌리가 그렇게 이제 곰팡이에 침투를 했는지 이렇게 만져보면 알고 또 잿빛인지 붉은색인지 압니다. 그 점검 차원에서 하는 거는 약식 분갈이를 하고 완전히 쏟아가지고 이제 하는 거는 원래 하는 거는 분갈이라고 합니다. 분갈이가 그러면 왜 하는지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은 난초가 촉수가 많을 때 분주를 할 때도 합니다. 그리고 또 밑구리 달려 가지고 이렇게 이걸 또 점검할 때도 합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면은 난석을 이제 교체를 해야 하는데 만만치 않다 이게 가격이. 그래서 제가 지금 아까 보여드린 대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은 저는 지금 한 수년 동안 계속 그런 가지고 사용을 한다니까요. 그렇게 해도 괜찮아요. 깨끗이 한 하루 정도 담궈 가지고 그냥 팍팍 문질르세요. 그리고 물 쏙 빼 가지고 막 누런 물 안 나오게 해가지고 들통에다 놓고 한 30분 바글바글 끓입니다. 그놈을 다시 아까 얘기한 대로 물 다라에다 놓고 다시 이렇게 막 쌀 씻듯이 또 씻어가지고 체에다 받치면은 깨끗해져 버립니다. 그러면 새로 산 것보다 더 깨끗해요. 새로 산 것보다 더 깨끗해요. 오늘은 덥네요. 그래서 오늘은 반팔을 입었어요. 엊그제는 잠바를 입었다니까 24도뿐이 안 가가지고. 그래가지고 새로운 난석 못지않게 깨끗합니다. 새로운 난석에서도 오염이 돼 있어요. 오염. 왜 그런지 아세요? 그냥 막 제조해가지고 이런 비닐로 이렇게 있잖아요. 거기다 막 담아버립니다. 그러면 새 건지 알고 안심하고 갖다 사용하는데 어떤 때는 곰팡이 오염이 돼가지고 한 1년이나 가까워지면 난뿌리에서 색을 갈았어도 곰팡이, 잿빛 곰팡이라든가 붉은색 곰팡이가 이렇게 나온다 그 얘기입니다. 자, 오늘 시간이 많이 갔네요. 자, 이 정도 설명하셨으면 난석 재활용하는 거 충분히 이해가 가셨을 줄 압니다. 댓글 다실 때 엄지척에다 좀 이렇게 좋아요 좀 해주세요. 그냥 댓글 다지지 말고. 제가 이렇게 댓글 보면 다 압니다. 누가 <laughs> 달았는지 안 달았는지. 저한테는 그건 힘이 되니까 또 구독하실 분들은 해주세요. 자, 오늘 제가 재활용 난석 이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동영상을 올리다 보면은 빠진 부분이 있어요. 제가 자료 보고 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료 보고 한 역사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빠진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 끝나고 나면 아차 그게 빠졌다 그냥 댓글을 달아주세요. 자, 오늘 재활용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난초 사랑했습니다.